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나쌤입니다. 자, 지난 강의에 이어서 오 단원 막대그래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강의에서는 우리가 어떤 게 막대그래프고 주로 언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좀 더 자세하게 활용하는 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료를 조사해서 막대그래프 그리기라는 개념 내용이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막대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자료를 조사한다는 거야. 왜냐면 막대 그래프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조사한 자료를 예쁘게 정리를 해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한다라는 건데, 자, 조사한 자료를 가지고 일단은 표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반 학생들과 하고 싶은 문화생활을 조사하고 싶대요. 여기서 말하는 문화생활은 뭐 영화를 본다든지 뭐 뮤지컬, 연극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이걸 하고 싶다라고 마음을 먹었어. 그럼 제일 먼저 뭐 한다? 자, 조사하라는 것을 정했죠. 우리 반 애들이 좋아하는 문화생활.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조사할 내용과 항목을 정해주시면 돼요. 어떤 문화생활의 종류를 쓸 것인지. 그래서 뭐 친구들한테 물어본다든지 아니면 뭐 우리 반 위주로 할 건지 우리 학년 전체로 할 건지 라고 하면서 방법과 대상과 시기 언제 할 건지까지 정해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조사가 다 끝났다. 그래서 표로 나타낸 자료를 그래프로 나타내고 싶다 라고 했을 때 한번 볼게요. 먼저 제일 먼저 뭘 생각을 해야 되죠? 가로와 세로에 무엇을 나타내면 좋을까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막대 그래프가 완성된 걸 한번 봐주시면 가로에는 문화생활을 썼고요. 그 다음에 세로줄에는 학생 수를 표현을 했네요. 그 다음 생각할 거, 눈금 한 칸의 크기는 얼마가 좋을까라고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조사한 자료 보니까 다섯 칸이 다섯 명을 의미하는 걸로 봐서 한 칸이 한 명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자, 조사된 수량보다 더 많게 눈금을 정한다. 무슨 말이야? 내가 조사한 것 중에 가장 많이 좋아하는 게 영화였어. 근데 그 영화가 일곱 명이다 했을 때 딱 일곱 명으로 최대치를 잡는 게 아니라 조금 여유 있게 한 열 명 정도로 잡아도 상관이 없다라는 예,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나와 있을 때 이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뭘 알 수 있는지를 물어봐요. 자, 뭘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아, 전시회 가고 싶은 친구들이 가장 적어요. 혹은 영화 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가장 많네요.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활동 일 번 볼게요. 진영이네 반 학생들의 혈액형 조사한 것입니다. 자, 이 결과를 표로 정리한 다음에 막대 그래프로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라는 문제네요. 자, 조사한 결과 한번 볼까요? 혈액형별로 자, A형은 열한 명, B형은 다섯 명, O형은 여섯 명이래요. 그럼 에이비형 볼게요. 에이비형은 셋, 이렇게 해서 세 명 이렇게 되겠죠. 세 명. 그러면 전체적으로 몇 명이 돼요? 자, 얘 이렇게 더하면 십일이니까 이십이에다가 삼을 더하면 이십오, 스물다섯 명이다 라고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표로 정리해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얘기를 했었어요. 자, 표를 정리했을 때 좋은 점은 뭐다? 각 항목별로 몇 명인지 정확한 수량을 알 수 있고 그 다음 전체적으로 몇 명인지 이 합계를 알 수 있다라는 게 참 편리하다라고 했었죠. 자, 그럼 얘를 가지고 한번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막대 그래프에서 난 가로에 학생 수를 나타낼 거야 라고 했어. 그러면 세로에는 뭘 쓰면 되죠? 혈액형 종류, 혈액형 써주시면 되겠죠. 혈액형 써주시면 되겠다. 자, 그래서 막대 그래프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봐주시면 자, 이번엔 혈액형이 세로줄에 있기 때문에 A, B, O, A, B 나타냈죠? 라고 했을 때 자, B형 볼게요. 자, B형은 한 명, 두 명, 셋, 넷, 다섯 명이네요. 자, B형은 다섯 명이니까 이번엔 가로로 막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가로로. 자, 가로로 막대를 그려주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다섯 명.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비형은 앞에서 확인한 것처럼 몇 명이죠? 에이비형 세 명 되겠네요. 그쵸? 에이비형이 세 명이니까 막대 삼까지 끊어주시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막대 그래프가 실생활에 되게 많이 사용되는데 자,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야기를 읽고 막대 그래프를 한번 완성해 보래요. 자, 알림이에요. 우리 반 친구들이 가고 싶어하는 현장학습 장소를 조사한 결과 놀이공원은 열 명, 산에 가고 싶은 친구들이 여덟 명, 계곡은 다섯 명, 고궁은 네 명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자, 놀이공원 가고 싶은 학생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이번 가을 현장학습 장소는 놀이공원으로 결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학교에서 주로 주는 가정통신문의 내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조사한 결과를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자면 자, 놀이공원은 열 명이니까 이렇게 열 개의 막대, 그 다음에 산은 여덟 명, 그 다음에 계곡, 고궁까지 이렇게 막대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 대신에 이렇게 줄글보다 차라리 이 막대 그래프를 딱 표현을 해주시면 한눈에 비교하기가 쉽다. 그래서 가장 많은 학생들이 어디 가고 싶어 하는지를 우리가 한 번에 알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앞에서 했던 그 막대 그래프를 내용, 막대 그래프 가지고 얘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예시에 나와 있는 건 이거네요. 자, 나는 고궁으로 가고 싶었다. 나는 고궁 가고 싶었는데, 자, 놀이공원으로 가고 싶어하는 학-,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 반은 놀이공원으로 가게 되었다. 다음에 뭐 고궁으로 가게 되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조사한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그거에 알맞은 문장을 만든다든지 라는 어, 공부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활동 일 번 볼게요. 이야기 읽고 막대 그래프를 완성해 보래요. 자, 학교 체육대회 개인전에서 일 등을 하면 오 점, 이 등은 사 점, 삼 등은 삼 점, 사 등은 이 점, 오 등은 일 점을 받는다. 나는 달리기, 공 던지기, 윗몸 일으키기, 장애물 넘기에 참가를 했는데 달리기에서는 삼 점, 그 다음에 공 던지기에서는 오 점, 윗몸 일으키기에서는 사 점을 받았다라고 했네요. 자, 그런데 아쉽게도 장애물 넘기에서는 넘어지는 바람에 일 점을 받고 말았다. 다음 체육대회에서는 좀 더 좋은 결과를 얻고 싶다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그 이야기를 가지고 막대 그래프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다는 거야. 자, 그럼 막대 그래프 가로에 만약에 종목을 쓴다라고 했을 때 세로에는 뭘 쓰면 되죠? 자, 종목별로 점수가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점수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점수를 쓴다. 자, 그럼 공 던지기의 막대가 다섯 칸이고 오 점이래요. 이 얘기는 뭐야? 한 칸이 일 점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달리기 같은 경우는 삼 점이기 때문에 몇 칸? 세 칸. 그 다음에 윗몸 일으키기는 눈금이 몇 칸 해주시면 돼요? 네 칸의 막대를 그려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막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가로에는 우리가 뭘 쓰시면 되겠죠? 종목 이렇게 쓸까요? 가로에는 종목, 세로에는 점수라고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종목별로 봐주시면 공 던지기 전에 달리기 있죠? 여기다 달리기. 그 다음에 장애물 넘기 전에는 뭐가 있죠? 윗몸 일으키기 있죠? 윗몸 일으키기.
라고 표현을 해주시고 점수가 세로줄인데 이 세로줄에서 한 칸이 일 점을 나타낸다 라고 했으니까 이 굵은 선에다가 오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달리기는 삼 점이니까 이렇게 막대를 세 개까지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윗몸 일으키기는 사 점이기 때문에 네 칸까지. 그 다음에 장애물 넘기는 일 점 받았죠? 그래서 한 칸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막대 그래프가 주로 어디에서 이용이 되는지를 봤는데 좀 더 응용 문제를 다양하게 많이 풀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할게요.